입술에 맺혀서 찬바람 불어서 꽃속에 숨어, 꽃속에 숨었나. 거슬머슬한 듯 비어있는 향기로운. 여하튼도 책을 엄청나게 좋아하신다고 우리 어르신들이. 그래서 책을 안녕하시오. 응, 우리 어르신들 보기 너무 좋아요. 자, 지금부터 제가 콩쥐 팥쥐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책을 읽어드릴게요. 자, 그렇게 행복하게 살았는데 어느 날 엄마가 갑자기 돌아가셔버렸어요. 그런데 얼마 후 아버지는 새 장가를 갔어요.
콩쥐야, 새 어머니가 너한테 엄청나게 잘해줄 것이다. 그러니 어머니 말 잘 듣고 있어라.
갑자기 호미가 부러져 버렸어요.
어떡해, 어떡해.
울고 있는데 갑자기 하늘이 구름 먹구름이 몰려오더니 검은 소 한 마리가
음메, 음메
하고 내려왔어요. 그러면서
콩쥐야, <laughs> 울지 말아라. 내가 도와줄게.
이렇게 벼를 다 말하냐면 짹짹짹 짹짹짹 콩쥐야, 우리가 벼를 벗겨놓을 테니까 걱정 말고 갔다 와. 그래서 콩쥐는 잔치집에 가게 됐어요. 그런데